안녕하세요. 저는 다워라에서 3D general 포폴 준비한 다워라 졸업생 고은솔입니다. 저는 학교에서 미디어 학부를 졸업했는데 그 전공 과목 중에 3D 모델이나 애니메이션 같은 거를 접하는 수업이 있어서 그때 처음으로 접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강남에 있는 타 학원을 한번 거쳐서 왔었는데 그 학원에서는 개인의 포폴 완성에 중점을 둔 수업이 아니라 이론적인 전반적인 수업을 공통의 목표로 가지고 진행을 했던 학원이어서 제 개인 포폴을 완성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포폴을 완성시킬 수 있는 학원을 찾다가 다워라를 알아보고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사이버틱한 세상에서 되게 카리스마 있는 여자 전사가 굉장히 멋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사실은 그게 게임 속의 가상 인물이었고 현실에 지저분한 방 안에서 현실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반전 있는 스토리를 구상을 했었습니다. 사이버펑크 느낌의 네온사인이 있는 거리라든지 이런 야경 같은 모습을 예쁘게 연출하고 싶어서 그 부분을 제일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고 지하철에서 네온사인이 좀 주가 되는 그런 조명에서 나오는 룩을 좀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 작품을 구상하면서 힘들었던 거는 생각보다 이해할 수 없는 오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오류들을 하나하나 좀 해결해 나가면서 작업을 할 때 잘 나와 있는 인터넷 정보라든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고, 작품 외적으로는 포트폴리오는 사실 개인의 의지가 제일 중요한 건데 사실 본인이 조금 지쳐 있으면 진행이 좀 더디게 흘러가니까 그 부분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다워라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항상 상주하고 계시니까 오류들이나 이해 안 되는 부분이나 조금 더 디테일한 거를 만지고 싶을 때 선생님들이 금방금방 바로 피드백을 해주셔서 그 부분 되게 극복이 그래도 많이 된 것 같고, delay 되는 것 같은 경우도 <laughs> 선생님들이 많이 당근과 채찍으로 <laughs> 잘 극복할 수 있게 도와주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빨리 포폴을 완성해서 취업을 빨리 하고 싶은 생각이 강하게 드니까 그게 좀 원동력으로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다워라 같은 경우에는 학원 분위기 자체가 되게 조용하고 개인의 개인의 포트폴리오 완성에 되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되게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학원의 분위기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일단 아쉬웠던 점은 학원에 선생님이 세 분 계시는데 세 분이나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한 학생을 봐주고 있으면 굉장히 그 학생을 봐주는 피드백 시간이 굉장히 긴 편이라서 조금 제 순서가 오기를 많이 기다려야 될 때가 많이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개개인의 목표와 개개인의 포폴에 되게 집중을 해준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약간 장점이자 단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선생님들 성격이 전부 다 각각 다르셔가지고 되게 호랑이 같은 선생님도 계시고 되게 당근을 많이 주면서 이끌어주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정말 무뚝뚝하게 수업에만 집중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어떤 유형의 학생들이 오셔도 자기 스타일에 맞는 선생님이랑 같이 즐겁게 열심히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레퍼런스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처음에 레퍼런스를 고를 때 본인이 할 수 있을 것 같은 걸 고르거나 되게 이 정도면 나도 완성할 수 있겠지 싶은 거를 고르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저도 그랬고, 생각보다 정말 이 정도까지 내가 잘하고 싶다, 이 정도까지 내가 뽑아낼 수 있을까 하는 정도의 되게 좋은 퀄리티의 레퍼런스를 가지고 작업을 시작하는 게 의외로 도움이 되게 많이 되고 포트폴리오 퀄리티를 올리는데 그게 진짜 크게 작용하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트폴리오 완성하고 학원 졸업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선생님 한 분 한 분 많이 도와주시고 완성하기까지 작품적으로도 그렇지만 외적으로도 되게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정말 이런 말이 진부하게 들리지만 정말 선생님들 덕분에 완성을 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감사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수고했어요. 진짜 다워라에서 하는 건 끝이 났어요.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진짜 생각보다 빨리 끝나네요.